이리 와, 내 손 잡어.
집안에서조차 잠시도 아내와 떨어져 있기 싫어하는 못 말리는 애처가 홍현봉 할아버지.
당신 왜 이렇게 예뻐? 예? 미운 것이, 이 코도 예쁘고, 당신 코가 잘 예뻐. 시험 좀 만져봐요.
이야, 이쁘네.
시험이 예쁘지? 응.
반평생 매일 얼굴 맞대고 살아온 부부건만 아직까지도 사랑 표현엔 거침없다.
여보, 내가 누구요?
누가?
내가 누구요?
누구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갑자기 부부에게 일어난 심상치 않은 변화. 대체 이 부부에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경기도 고양시 깨소금 냄새 풀풀 풍기는 노부부의 보금자리. 아침 눈 뜨자마자 집을 나서는 안주인 이다순 할머니. 혼자 걷는 것조차 힘들지만 벽을 지팡이 삼아 한 발 한 발 내딛어 보는데.
여보, 거기 의자에, 당신 의자에 앉아요.
네? 예. 여기
저쪽, 그건 내 의자이고 저쪽.
십이 년 전 갑자기 찾아온 치매. 제일 먼저 할머니의 웃음을 지워버렸다.
그쪽 의자에 앉아요.
식사하셨어요?
예?
식사하셨어요?
예, 예.
조그만, 옳지.
그런 할머니에게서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할아버지.
여기가 어디요?
몰라.
우리 집이요. 내가 누구요? 내가 누구야? 남편.
응? 저는 그거
홍현봉 원로목사.
할머니의 기억이 멀어질수록 많은 것을 들려주고 이야기해주는 할아버지.
미국 비행기가 총격받아가지고 서른여덟 명이나 죽었어. 아유, 그게 전쟁들이 일어나서 큰일 났네. 특수부대, 네이비실, 요원, 대거 희생. 와, 전쟁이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육십사 년째. 농촌 목회일로 매일같이 집을 비운 남편을 대신해 아들 넷을 키우고 생계를 꾸려온 건 전부 할머니의 몫이었다.
신시지 말고 그냥 여기서 세수대 앞에 가.
목사직에서 은퇴하고 가족들 곁으로 돌아온 날, 억척 아내는 없고 할아버지 앞엔 늙은 아이가 있었다. 할머니를 씻기고 먹이고 재우는 것까지 혼자서 책임지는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갚아야 할 빚이라 여긴다.
됐어. 고생만 많이 시켰어. 장사 안 한 장사가 없어. 꿀벌 장사, 돼지 새끼 기른 거, 양 기른 거, 떡 장사, 안 한 장사가 없어. 그렇게 고생을 많이 했다니까.
아이들 키우랴 장사하랴 그 와중에 병든 시어머니 간호까지 도맡아야 했던 할머니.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자신의 눈이 멀어가는지도 몰랐다.
녹내장에 걸린 줄도 모르고 시어머니 풍 그것만 돌봐줬잖아요. 치료 기회를 놓쳐가지고 눈이 멀었잖아. 그래서 한 십 년 됐어요. 이상하게 그렇게 기억력이 사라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러대요.
지난 세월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으로 이제는 할머니의 눈이 되어주고 손발이 되어주고 있다.
내가 누구요?
누가?
내가 누구요? 어?
그거, 그것도 모르는
나, 그것도 모를 리가 없어? 그러니까 누구요? 남편이요?
남편.
어.
모처럼 정신이 맑아진 할머니. 하지만 할아버지 마음은 편치 않다. 할머니는 자신이 치매라는 것을 알고 있다.
아유, 속이 상해가지고.
왜 속이 상하세요?
이렇게 그냥 앓고 그냥 속이 상하지 말고 덜 잘해야 하는데 저렇게 아파서 덜 들으는 들을 들으는 그렇고 하니까 속이 상해서 속이 상하죠.
아유, 여보.
네?
아유, 보고 싶어서 왔어요.
응, 이거 안, 안 좋고 가지.
뭐예요? 네? 보고 싶어서 왔어.
<laughs> 보고 싶어서 와서 아, 안 돼.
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응? 당신 생각하고 있어.
어, 눈 멀고 치매 관계로 해서 속상하지 않아요?
속상하는 걸 어떻게 속상하면 뭐, 속상하면 남은 손해고.
어, 속상하면 본인만 손해고 조금 불행하게 생각하지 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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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어, 않지?
그럼 그래요.
<laughs> 젊었을 때보다 지금 노인 되니까 이렇게 주름살이 잔뜩 나서 더 예뻐. <laughs> 그래요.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은 집사람에게 여왕마마 대접을 해줘도 조금 더 잘하는 거 없다, 떳떳하다, 당연하다 그렇게 생각해요.
할머니 기분 전환을 위해 외출을 하기로 한 할아버지. 외출복으로 갈아입기 위해 옷을 고르는데, 그런데 옷걸이 가득 걸려있는 일명 커플룩. 할아버지의 존재를 자꾸 잊어버리는 할머니에게 커플룩으로 부부임을 각인시키고 싶었다.
부부는 일 한 몸, 한 몸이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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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사람이니까, 한 몸이라고 그랬으니까, 두 몸이 하면 한 몸이니까, 그 옷도 부부다우게 똑같이 입어야죠, 커플로.
할머니가 가장 좋아한다는 연두색 티셔츠로 한껏 멋을 내고 위아래색의 조화, 일명 깔맞춤도 신경 쓴 멋쟁이 할아버지. 할머니도 남편의 의상 선택이 마음에 든 모양이다.
아, 안에 하얀 흰 바지에다가 흰, 흰에다가 분홍 색깔 모자에다가, 이야, 커플, 멋쟁이 커플. 야. 자, 악수. 사랑해요. 갑시다.
다행히 할머니 기분이 좀 나아진 듯 보여 한결 마음이 놓인 할아버지.
이게 나, 나, 나.
그런데
예?
추워서 우리.
추워?
예. 추워요.
봄볕 더위에 춥다는 걸 보니 또 정신이 흐려진 걸까?
고맙습니다. 야, 가요.
똑같이 입으셨네 아주 그냥.
예, 오늘은 또 아주 녹색, 아주 시원한 걸 입었습니다.
아유, 시원하게 입으셨네.
<laughs>
주변 사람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으며 데이트에 나선 홍현봉, 이다순 부부.
오늘 할아버지가 선택한 데이트 장소는 바로 의류 쇼핑몰. 온통 젊은이들 뿐이지만 오히려 이런 젊은 기운에 더 힘이 솟는단다.
우리 늙어도 젊은 사람들도 좋아해요.
시원한 여름옷 한 벌 장만하기로 한 할아버지.
아, 옷이 많아요.
커플룩으로 맞추려다 보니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디자인과 색을 찾는 게 좀처럼 쉽지는 않다.
예쁘네. 하늘 색깔 연하니 여름 색깔로 좋네. 외출복으로도 괜찮겠네.
옷이 마음에 든 할머니.
돈 있으면 사줘, 나도.
그래요, 사줄게.
응.
한 번도 뭘 사달라는 말을 해본 적 없는 아내다.
육십이.
얼마예요?
구천 원. 구천구백 원이네. 싸네. 만 원이네. 만 원.
이거, 이는 이거요.
음, 그래요? 그것도 하나 삽시다. 육십이.
밝은 파스텔 톤이라 괜찮으실 거예요.
티셔츠 한 장 살 뿐인데 할머니에게서 큰 변화를 본 할아버지. 기분이 좋다.
이쁜 옷 있- 있으면 사러 오세요.
그렇죠.
내친 김에 새로운 데이트 코스를 개발해보기로 했다. 이번엔 어디가 낙점될까?
힘들어? 힘들어?
바로 스티커 사진관이다.
네, 사진 찍으러 왔어요. 늙은이들이지만은 멋있게 좀 살으려고 멋쟁이 사진 찍으러 왔어요.
한 번도 와본 적은 없지만 텔레비전에서 눈여겨봐뒀던 곳.
이쪽으로, 이쪽으로 앉아, 이쪽으로.
그래서일까?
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찍는 요령을 잘 알고 있는 할아버지.
저 앞에 봐요. 요, 저쪽. 여보, 저쪽. 아, 저기 보이네. <laughs> 웃어요.
마치 난생 처음 사진을 찍던 그 시절이 생각나게끔 경직된 포즈, 어색한 미소. 부부에겐 이곳이 신세상이다.
이게 당신은 눈이 좀, 이게,
응? 내가?
음.
눈이 동그랗다고?
옆에 봤어. 다 옆에 봤는데 앞에 안 보고.
화면에 초점을 못 맞춘 할머니가 못내 아쉽다.
커플 인꼬 부부.
이웃들이 부부에게 붙여진 애칭 잉꼬 커플. 할아버지는 이 말을 들을 때가 제일 좋다고.
네, 했습니다. 됐죠?
네.
알록달록 화려하게 꾸며진 사진이 마냥 신기하기만 한 할아버지.
여보, 네? 여기서 즉석에서 사진 찍었는데 사진이 아주 예쁘게 나왔어. 집사람도요, 그렇게 사진으로 보면은 에, 시각장애인 같지를 않아요. 실제 눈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어여쁜 내 아내.
글 같은 것보다도 사진이 늘 바라보고 부담감 없이 좋아요. 예술미가 있어요.
사진 속 할머니는 곱게 늙은 평범한 아내였다. 오랫동안 사진 속 할머니의 모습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할아버지. 할머니는 언제쯤 아내의 자리로 완전히 돌아올 수 있을까? 그날 오후, 기분 좋게 데이트를 마치고 돌아온 홍연봉 이다순 부부.
아이고,
너무 무리를 한 것일까? 오늘따라 유난히 힘이 붙인다.
놔둬.
그런데 할아버지 표정이 심상치 않다.
내가 당신의 제자요, 선생이요, 남편이요?
몰라, 난 그거 그런 게 아무것도.
몰라? <laughs>
또다시 남편을 잊어버린 할머니.
그거 아주 나쁜 습관이야. 봐봐, 한 숟가락씩 다니는 거. 그래서 여보라고 그러잖아.
서운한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물음이 귀찮은 듯 딴청인 할머니. 부부의 끈을 꼭 붙잡으려는 남편. 자꾸 놓아버리는 아내다.